안녕하세요. 장군보살 백운도사입니다. 음, 장군보살 백운도사 구독자 여러분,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뱀띠, 닭띠, 삼재에 대해서 또한 소띠, 이 삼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한 앞선 영상에 대해서는 소띠하고 닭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뱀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 하는데 앞서서 어, 닭띠에 대해서 구독자 여러분들이 계유생, 특히 이제 어, 개혼을 하지 않은 그런 미혼자들 궁합에 대해서 어, 조금 여러 댓글이 올라왔는데요. 어, 어떤 궁합이 좋으냐는 또 사람이 이런 게 있잖아요. 나하고 맞는 궁합이, 특히 닭은 뭐 소하고도 맞을 수 있고 뱀하고도 맞을 수 있고 삼재를 떠나서요. 뭐 토끼하고도 맞을 수 있고 말띠하고도 맞을 수 있고, 그 띠는 여러 띠 돼서 어, 열두 띠에 대해서 맞지 않는 띠는 몇 개고 맞는 띠는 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말 들으면 뭐 어떤 구독자 여러분 욕을 하실지 모르지만 그 또한 호불호라고 볼 수 있어요. 어, 어떤 누구는 뭐 어더라 꼭 꼬집어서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 사람하고 살면 죽는다, 큰일 난다 그랬어요. 근데 아기를 놓고 너무 잘 살아요. 그러니 그로 인해 갖고도 또 닮아지다 이런 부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우리가 누구를 비교를 하면 안 되지만 뭐 연예인들을 보고 비교를 할 때 최수종 씨하고 하희라 씨 있지요. 그는 정말 어, 백에 아니면 천에 어, 그런 천의 한상이나 백의 한상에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가 띠별로 봐서는 좋고 안 좋고가 나올 수가 있는데 사주의 궁합을 놓고 세세히 보면은 정말 닮아지라도 자식을 놓고 잘 살 수 있고, 근데 또 거기에 더해서 아들을 먼저 놓느냐 딸을 먼저 놓느냐에 대해서 또 그 궁합이 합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구독자 여러분, 어, 미혼자들은 내 궁합이 누구하고 만나 이걸 떠나서 사람이란 그렇잖아요. 대화가 돼야지 궁합이 합의가 될 수 있다는 먼저 유념하시고요. 어, 그 점에 대해서는 너무 치우치지 마시고 현실에 나와 대화, 또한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같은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상대를 찾는 게 띠궁합보다 제일 우선이라고 제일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어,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일 년 뱀띠의 운세의 나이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뱀띠생들은 올해 날삼재이긴 하지만 어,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가장 현실적으로 알아들이기 쉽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뱀띠가 어, 소띠에 의해서 날삼재를 만났는데 조심해야 될 일이 올해 뱀띠는 조금 많습니다. 예로부터 살아있는 낙지, 뱀들이 어, 소의 보양식이라고 불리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는 날삼재라도 신축년 소띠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현실적으로 간단하게 가볍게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겠습니다. 어, 올해의 뱀띠들은 삼재로 인해서 손재, 손해, 나의 중심에서 벗어나는 형국이긴 하지만 매사 신중하며 그 기운을 돌려놓고 운 자체를 비켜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스물한 살 신사생 뱀띠의 운세를 보면 어, 대길한 운세지만 옆에 지인이나 하고 또한 그부 손길을 잘 잡아야 되겠습니다. 연구자나 학생은 실력이 향상이 되고 방향의 길함은 서북쪽이나 서쪽에서 길함이 보이는데, 그러나 여기서 지인으로 인해 갖고 인맥이나 낭패가 또 들어옵니다. 내 친구로 인해서요. 그러니 본인의 노력을 당연히 하는 거는 맞는 거지만 어, 올해 조심해야 될 달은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시월달을 어, 좀 현명하게 슬기롭게 잘 넘기셔야지 별탈 없이 좋은 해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천구백팔십구 년 삼십삼 세 어, 기사생 뱀띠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매우 어, 불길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경영자들 특히 정초부터 어, 좀 관리에 실수가 들어옵니다. 인맥이나 아니면은 뭐 직원들 아니면은 동료들 인해 인해 갖고 손해가 들어올 수 있으니 어, 그 부분이 금전과 연관이 될 수 있으니까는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될 수 있으면 본인이 직접 나서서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 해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직장인이나 공직자들 어, 구설과 명예훼손이 있습니다. 어, 근데 보통 성격들이 보면은요, 꾹 참고 있다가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어, 열 가지를 예를 보고 따지면은요, 일곱 가지는 잘 참았어요. 근데 세 가지 중에서 사람이 조금 앞전 일곱 가지 잘 참은 데 대해서 돌이킬 수 없도록 성격이 조금 욱하고 유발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점 유점하실 때요, 좀 말 한마디에 어, 내뱉는 그 말 속에 상사의 신임을 잃을 수 있고 동료의 어, 믿음을 깰 수가 있으니 매사 신중하시고요. 인내가 조금 필요하겠습니다. 이 점만 유의하시면 어, 올해 한 해는 별탈이 없겠다고 보겠습니다. 그러나 조금 조심조심 조심하고 넘어가야 될 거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오월달, 팔월 특히 조심하세요. 좀 달이 많은데 다 안 좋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조금 신중하게 조심을 하시면은 올해 한 해가 별탈 없이 넘어간다고 보니까 달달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천구백구십칠 년 사십오 세 정사생 뱀띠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작년보다는 올해가 조금 좋은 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귀인의 손길이 오는 해이고, 어, 직장인들, 동료, 상사, 기운이 오고 상업자나 사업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성관계의 실수가 인생의 약점으로 다가올 수 있으니 이천이십일 년 남녀, 여성, 남성 분들 이성 조심하시고요. 또 그러고 올해는 어, 주당이라 들어보셨지요. 식욕은 따릅니다. 허나 어, 특히 유월달, 칠월달 음식으로 인해서 탈이 날 수가 있으니 이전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어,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은 땀 부분적으로 조금 조심하셔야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별탈 없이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천구백육십오 년 오십칠 세 을사생 뱀띠의 띠운을 보면 을사생들은 어, 좀 자존심이 강하지요. 그리고 또 욕망, 욕구가 강한 사주입니다. 반면에 인정은 많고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의리 있는 사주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운세는 직장인이나 사업자들은 지인으로 인해 손해와 배신이 있으니 이 점 좀 조심하시고요. 또, 어, 성주운이 들어오니, 어, 잡는 문서는 되지만 파는 문서는 올해는 조금 어렵겠습니다. 문서라고 해서 뭐 사람이 인간의 문서가 될 수도 있고, 또 성주라고 해서 집터의 문서가 될 수 있고, 또, 어, 차라고 해서, 어, 차량에 대한 문서가 될 수 있겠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성주의 운이 들어옵니다. 이동은 있으나 문서 중에서도 다 문서가 매매운이 다 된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잡는 문서가 있고 파는 문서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 마음에서 급한 성격이 될 수 있는데요. 잡는 문서와 파는 문서는 문서는 똑같지만 운 자체는 틀릴 수가 있으니 이 점 유의하시고요. 올해는 잡는 문서는 됩니다. 허나 파는 문서는 조금 어렵겠습니다. 이 점 신중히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올해로 오십칠 세 을사생 남녀분들 매우 분주하게 움직이는 한 해가 되긴 만큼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되겠는데요. 간, 대장, 어, 종합검사 받으실 때 간 치수를 한번 또 혈액검사를 해보시고요. 대장은 대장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췌장 쪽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월, 삼월, 사월, 시월 달은 조금 지인이나 아니면은 인맥적인 부분을 조심하셔야지 별탈이 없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천구백오십삼 년 육십구 세 계사생 뱀띠들의 운세를 보겠습니다. 계사생 뱀띠들은 영리하면서, 어, 인생의 응용, 그러니까는 뭐라 그럴까, 인생이라 그러면은 사람들과 대인 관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행동에 대한 현실적으로 처해 있는 그런 모든 다방면적인 거요. 이런 응용이 잘 이루어지고 또 영감, 어, 눈치가 빠릅니다. 그러나 사주만큼 인맥의 운은 좋습니다. 그러나 항상 구설과 시기가 따르는 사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식복은 많이 타고났습니다. 어딜 가나 대접을 받는 사주인데 어, 성격이 좀 고지식하다 볼 수 있겠어요. 좋고 싫음이 분명해서 자기 그릇을 뺏기는 경우가 가끔 있는 사주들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사람들이 그런 게 봉건적이고 고지식하고 약간 이기적인 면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 주장에 안 돼도 어, 자기 자신이 끝까지 가보고 그 자존심으로 이겨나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사람에 따라서 장단점이 될 수가 있겠는데 올해는 그 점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지 어, 내 거를 뺏기지 않는 그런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일에 대한 욕심이 많이 타고난 사주들이기 때문에 어, 본인의 나이를 떠나서 행동으로 일에 대해서 너무 많은 일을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을 인해서 건강에 좀 조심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고요. 어, 뭐 노안이라서 아픈 게 아니라 어, 계사생 사주들은 조금 신경계통, 어깨, 폐, 다리, 당뇨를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삼월달, 유월달, 구월달 특히 조심하셔야지 올해 한 해 별탈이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띠운으로서 영점을 봐드렸습니다. 개인의 사주를 놓고 세세히 봐드린 게 아니라 보편적인 띠운으로 사주를 놓고 어, 그 운으로 봐드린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유념하시고요. 장군보살 백운도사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도 봄이 오기를 소망해 보고 이천이십일 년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께서 올 한 해가 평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이 장군보살 백운도사가 노력을 할 테니 꾸준한 시청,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